안녕하세요. 갭 투자하기 좋은 주상복합 여의도 롯데캐슬엠파이어를 방문해봤습니다. 여의도 롯데캐슬엠파이어 매물 정보를 보시면 전세안고 갭 투자가 가능한 주상복합입니다. 엠파이어 사십팔 평형 전세는 십이에서 십삼억입니다. 여의도 롯데캐슬엠파이어 외관입니다. 총 이 개동으로 총층 삼십구 층 주상복합인데요. 투자와 실거주가 완벽한 주상복합이에요. 우선 투자 가치가 높은 이유부터 설명드릴게요. 여의도 롯데캐슬엠파이어 사십팔 평형 네이버 실거래가입니다. 여의도 롯데캐슬엠파이어 마흔여덟 평 기준 십육 년 사월 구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최근 실거래일은 이십 년 칠월 십오억에 거래되었습니다. 수요는 많지만 매물이 없는 상황입니다. 사에서 오 년 사이 주상복합이 급등하였고 여의도 아파트와 주상복합이 한 번 더 급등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십일 년 사월 칠일 서울시장 선거 이후 현재 지지율이 가장 높은 오세훈 후보가 여의도 재건축을 적극 푸시한다고 발언했기 때문입니다. 엠파이어 입지를 한번 볼게요. 여의도 롯데캐슬 엠파이어는 국제금융도시인 여의도 중심에 있습니다. 오 슬래시 구 호선 여의도역이 도보 삼 분, 여의도 윤중초등학교 중학교는 도보 오 분, 이마트 도보 사 분, 더현대 서울 도보 십이 분. 여의도 롯데캐슬엠파이어 건물 구조입니다. 평형대는 총 열여섯 평이 있습니다. 사십삼, 사십팔, 오십일, 오십구, 육십삼, 육십육, 칠십이, 칠십삼, 칠십오, 칠십팔, 칠십구, 팔십오, 팔십구, 구십육 평형. 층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비 파이브 비 투 층 롯데캐슬엠파이어 주차장, 비 층 식음료, 일 층 판매시설 및 공용 로비, 이에서 삼 층, 사 층 주민공용시설, 상가 입구 출입문이 따로 있습니다. 방 세 개에 욕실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의도 주상복합은 이십에서 삼십 평대가 없고 마흔 평대부터 팔에서 구십 평대입니다. 구조가 좋고 생활 편의가 높은 장점이 있어요. 여의도 롯데캐슬 엠파이어는 각 층 복도 비상구 쪽으로 나가시면 쓰레기를 버릴 수 있습니다. 여의도 롯데캐슬 엠파이어 주차장입니다. 지하 이 층부터 지하 오 층까지 있고 총 주차 대수가 천오 대라고 합니다. 여의도 롯데캐슬 엠파이어 일 층에 위치한 로비입니다. 액자와 의자들이 하나같이 고품격이네요.
여의도 롯데캐슬엠파이어 이 층에 위치한 피트니스 센터입니다. 입주민들 카드키로만 출입이 가능하여 보안은 높은 편이네요. 골프 연습장, 헬스장 같은 경우는 헬스기구가 많고 유산소 운동, 무산소 운동이 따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여의도 롯데캐슬 엠파이어는 대표적인 골프 연습장과 헬스장이 있고 샤워실, 다목적룸, 독서실, 정원이 있습니다. 여의도 롯데캐슬 엠파이어와 가까운 여의도 공원입니다. 서울 데이트 코스 목록에 여의도 공원과 한강시민공원이 항상 들어가 있을 만큼 유명하죠. 이상으로 여의도 롯데캐슬 엠파이어 사십팔 평형이었습니다.